자신의 본질과 근원을 찾아가는 영성의 길은 조용하고 정체된 듯 느껴지지만 아주 강력한 혁명의 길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자기 스스로는 내부에서 일어나는 강력한 혁명을 잘 느끼지 못하도록 되어 있다. 에고가 그걸 느끼지 못하도록 눈을 멀게 하는 강한 자기 최면을 계속 걸기 때문이다. 에고의 강한 본질 망각 자기 최면은 뒤틀리고 왜곡된 마음을 생산하게 함으로써 자신의 본질과 근원, 참나를 찾아가려는 의도를 계속 꺾어버리게 만들고 무관심의 상태로 유도한다. 그래서 잠깐의 관심과 호기심에만 머물게 해 영성에 깊이 집중하지 못하도록 지속적인 방해를 하고 인터넷을 이리저리 여기저기 사방팔방 기웃거리며 온갖 영성 정보들을 모아보지만 뭔가 선명하고 분명해지기는 커녕 잡다한 쓰레기, 군더더기, 잡동사니들 속에서 무엇이 핵심이고 무엇이 곁가지인지도 모른 채 더욱 헷갈리고 모호하고 아리송하게 만든다. 나름대로 정보를 모아 수행을 진행해 봐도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계속 한계에 부딪히고 진도가 나가지 않아 조금 해보다가 쉽게 포기하게 된다. 그래서 그냥 영성 관람, 영성 구경꾼에 머물러 자기 위안 정도로만 삼으며 그럭저럭 지내게 된다. 고착화된 에고의 본질 망각 자기 최면 상태에서 온갖 뒤틀리고 왜곡된 마음에 사로잡혀 자신의 정체성과 삶의 방향성에 답답함을 느껴 영성을 통해 그걸 한번 뚫어보려고 해도 좀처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철통 같은 에고의 내면 장벽에 가로막혀 오도 가도 못하는 꽉 막힌 철창 신세가 지속된다. 이렇게 얼른 깨어나고자 하는 결과에만 집착해 영성을 접근하게 되면 에고의 철통 같은 내면 장벽을 뛰어넘을 만한 강한 자기혁명의 에너지가 생성되지 않는다.
자기혁명의 강력한 영성에너지는 기초에너지를 충실하게 꾸준히 키워나가면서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아주 조금씩 서서히 증폭되어 쌓이게 된다. 고착화된 에고에 뒤틀린 자기 최면 상태가 이걸 느끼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을 뿐이다. 강력한 자기혁명은 기초에너지를 통해 서서히 축적되어 에너지 폭발을 위한 단계를 준비해 나간다. 에너지 축적의 과정은 무의식을 통해 일어나기에 자신은 의식하지 못하지만 물밑에서 조용히 때를 기다리며 임계점에 도달할 때까지 몸집을 불려나간다. 그렇게 조용히 에너지 저장을 해나가다가 수행이 몸에 익어 습관화의 단계가 되면 자기 혁명의 에너지가 서서히 수면으로 떠오르게 된다. 수면으로 떠오른 에너지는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해서 몸, 마음, 영혼에 직접적인 영향을 하나씩 끼치게 된다. 자기 혁명의 작업은 아주 은밀하게 진행되고 아직 에고의 내면 장벽이 튼튼하게 남아있어 자기 스스로는 잘 감지하지 못하며 간혹 강한 기에너지의 상승 정도로만 느낄 뿐이다. 겉으로는 자기 혁명의 효과를 잘 느끼지 못하더라도 깊은 무의식 안에서는 영성에너지가 휘몰아치며 자기정화, 자기치유의 작업을 진행하게 된다. 뒤틀리고 왜곡된 에고의 마음들을 하나씩 정화하고 치유해서 제자리로 되돌려놓고 자신의 약한 에너지 상태를 훨씬 단단하고 튼튼하고 강한 에너지 상태로 전환시키는 작업을 해나가게 된다. 독서와 홈트레이닝 근력운동의 기초에너지가 강력하면 강력할수록 자기혁명의 영성에너지는 더욱 큰 폭발력과 가속력을 지니게 된다. 에고에 뒤틀리고 왜곡된 마음을 바로잡고 신체적 몸 상태도 정상화시키고 혼잡하고 난잡한 에너지들을 청소하고 정리해서 훨씬 가볍고 정돈되어 균형 잡힌 에너지 상태로 바꾼다. 이런 자기혁명을 통한 자기정화, 자기치유의 작업은 무의식을 통해 아주 은밀히 진행되기에 본인 스스로는 겉으로 잘 느끼지 못하다가 한참 시간이 흘러 어떤 계기나 상황이 발생하게 되어 거기에 대처해 나가는 자신의 다른 모습을 발견하고서는 그제서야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된다.
그 전에는 가지지 못했던 사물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고 어떤 사건이나 현상이 생겼을 때 그 전과는 다른 식으로 생각하고 보다 근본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이 생기고 훨씬 단단하면서도 유연한 새로운 모습을 느끼면서 영성에너지의 강력한 자기혁명, 자기변혁의 파워를 조금씩 구체적으로 선명하게 인지하게 된다. 이렇게 영성에너지를 통한 강력한 자기혁명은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 안에서 서서히 진행되며 깨어나도록 참나의 설계와 디자인이 된 사람들만 각종 영성 함정, 자기 최면, 시행착오의 단계를 필수적으로 거치면서 강한 에너지를 축적해나가 고통과 괴로움, 혼란의 인내와 인고의 시간을 지나 마침내 자기정화, 자기치유를 이루게 되어 참나의 영성 자각의식, 자기만의 진리와 길에 대한 강한 영감과 울림, 느낌들에 접근할 수 있게 된다.